현역가왕2가 화려한 막을 올리며 새로운 시즌을 시작했지만 마스터진의 심사 기준을 둘러싼 논란이 불거져 나왔다. 전문가들은 이번 시즌의 심사 방식에 대해 도전적인 시각을 제기하고 있다. 프로그램의 무게감을 더해주기 위해 세운 마스터진이 과연 후배 가수들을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쏟아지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번 논란의 핵심은 무엇일까? 우선 많은 시청자들과 전문가들이 문제 삼고 있는 부분은 일부 마스터들이 자신들만의 독단적인 기준을 심사에 반영한다는 점이다. 대표적인 예로 거론되는 설운도, 주현미 마스터는 그들만의 음악 해석 방식과 심사 기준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경향이 있다. 트로트와 같은 장르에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노래를 해석하고 연기해야 한다는 고집은 신예 가수들에게 큰 압박으로 다가올 수 있다. 과연 마스터들의 이러한 고집은 공정한 심사라고 할 수 있을까? 전문가들은 다양성을 인정해야 한다며 이들의 심사 방식이 오히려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흐름을 막고 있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각 가수가 지니고 있는 개성과 스타일이 인정되지 않고 마스터들의 개인적 취향에 맞춰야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면 이는 공정한 경쟁이 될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온다. 현역가왕2가 가진 문제 중 하나는 일관된 심사 기준이 부족하다는 점이다. 윤명선, 남진과 같은 마스터들은 비교적 절제된 심사 방식을 보여주지만 명확한 기준 없이 각 마스터의 취향과 감정에 따라 평가가 좌우되는 경우가 많다. 특히 린이 과거 실수를 저질렀을 때 주현미 마스터가 실수를 용인하고 오히려 칭찬을 이어나갔다는 점이 논란이 된 바 있다. 이는 린의 열혈 팬임을 고백한 마스터의 주관적인 평가로 비칠 수밖에 없었다. 일관성 없는 심사는 참가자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마저 혼란에 빠뜨린다. 누군가의 실수는 눈 감아주고 누군가의 개성은 깎아내리는 방식은 신뢰를 무너뜨릴 뿐 아니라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다. 이와 같은 문제는 일부 전문가들로부터 심사 기준을 명확히 하고 모든 가수들에게 같은 잣대를 적용하는 공정성을 되찾아야 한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 이번 시즌에 등장한 칠터키리라 가수들은 기존의 틀을 깨는 신선한 음악적 해석과 스타일을 선보이며 마스터들의 심사 기준에 도전장을 던지고 있다. 특히 이들은 단순히 마스터들의 눈에 들기 위해 노래하지 않고 자신만의 개성을 무대에서 표현하고자 한다. 이들의 도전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귀감이 될 수 있으며 트로트 장르의 다양성과 변화 가능성을 시청자들에게 각인시킬 수 있다.
7. 터키리라 가수들이 보여주는 이러한 태도는 현역가왕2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통을 존중하되 새로운 흐름과 다양한 해석이 존중받을 수 있는 무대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하고자 하는 것이다. 일부 마스터들의 구태의연한 심사 방식에 대한 반발과 비판적 태도는 이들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 최근 현역가왕2 프로그램이 공정성 논란에 휩싸이면서 심사 기준의 투명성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다. 이를 둘러싼 전문가들의 의견은 하나로 모아진다. 바로 마스터진 개편과 더불어 심사 기준을 새롭게 설정하는 것이 시급하다는 것이다. 트로트 장르는 전통적인 음악 스타일로 오랜 역사와 고유의 정서가 특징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하는 가치가 있다. 그러나 급변하는 현대 음악 시장에서는 단순히 전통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는 새로운 세대의 관심을 끌기 어려운 것이 현실이다. 많은 전문가들은 트로트 장르가 그 자체로 대중에게 친숙하지만 현재의 대중이 원하는 것은 정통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는다고 지적한다. 현대 음악 시장의 변화는 장르 간 경계를 허물고 있으며 트로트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최근 대중은 EDM 트로트, 힙합 트로트 등 장르 혼합을 통해 신선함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마스터진이 고집하는 특정한 기준만을 고수한다면 프로그램은 점차 쇠퇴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따라서 기존의 전통적 가치와 현대적인 해석이 공존할 수 있는 새로운 심사 기준이 요구된다. 전문가들은 프로그램의 신뢰성을 위해 마스터진의 개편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특정 마스터의 취향이 심사에 강하게 반영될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경고하고 있다. 마스터 개인의 선호가 반영된 심사는 결국 후배 가수들에게 편향된 평가를 내릴 위험이 있다. 한 예로 주현미 마스터는 특정 스타일의 트로트를 선호하고 이를 기준으로 심사를 진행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결국 프로그램의 다양성을 저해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된다. 이 같은 편향적 심사는 결과적으로 참가자들의 가능성을 제한하고 대중의 기대에도 어긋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전문가들은 심사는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직결되며 대중이 믿고 보는 프로그램이 되기 위해서는 공정성과 일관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이를 위해서는 마스터진이 자신의 주관을 최소화하고 모든 참가자에게 동일한 기준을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프로그램의 신뢰성 강화를 위해서는 제작진이 심사 기준을 명확히 하고 마스터진이 이를 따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일부 전문가들은 마스터진에게 지나치게 많은 자율성을 부여한 것이 공정성 문제를 야기한 원인 중 하나라고 본다. 따라서 제작진이 마스터진의 심사 방식을 감시하고 필요할 때는 그들이 공정한 기준에 따라 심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이는 마스터진의 전문성과 공정성을 동시에 담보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 또한 제작진은 마스터진의 주관적 판단이 아니라 객관적 평가를 기반으로 심사를 진행할 수 있는 평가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 음정, 박자, 가사 전달력 등 기본적인 평가 요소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토대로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이 필요하다. 이를 통해 참가자들은 자신이 어떤 부분에서 부족했는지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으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마스터진의 공정한 평가 기준은 참가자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편향된 평가로 인해 낙심하는 일이 줄어들고 모든 참가자들이 동등하게 자신의 실력을 평가받을 수 있다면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에게 더 큰 의미를 지닌다. 또한 프로그램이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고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트로트 장르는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다양한 해석과 변화를 수용해야 한다. 다양한 스타일과 해석이 반영될 수 있는 공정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야말로 트로트가 현대 음악 시장에서 살아남고 발전할 수 있는 길이다. 현역가왕2는 신구 조화를 이루어 전통을 이어가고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이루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러나 프로그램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대로 설정하지 못한다면 이러한 노력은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 따라서 제작진은 이번 기회를 통해 마스터진과 심사 기준에 대한 재정비를 고려해보아야 할 것이다. 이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흥행을 위해서가 아닌 트로트 장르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도 필요하다. 현역가왕2가 과연 공정한 경쟁의 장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그리고 참가자들이 자신의 개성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무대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전문가들의 지적대로 마스터진의 개편과 공정한 심사 기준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며 시청자들은 제작진의 현명한 결단을 기다리고 있다. 첫 번째 기사가 공개되자 팬들과 언론은 즉각적으로 놀라운 반응을 보였다. 현역가왕2의 마스터진 논란과 심사 기준 부재에 대한 폭로가 확산되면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팬들은 이번 시즌의 마스터진에 대한 실망감을 숨기지 않았다. 특히 일부 팬들은 마스터들의 독단적인 심사 방식과 그들의 취향이 반영된 편향적 평가 방식에 대해 불만을 드러내며 공정성은 어디에 있냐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후배 가수들의 무대를 그들의 취향에 맞춰 평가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 라는 질문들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이 프로그램이 진정한 실력을 평가하는 무대인지 아니면 특정 마스터들의 개인적 견해가 반영된 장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다며 마스터진 교체를 요구하기도 했다. 언론 역시 이번 논란을 크게 다루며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했다. 특히 심사 기준의 불명확성과 일부 마스터들의 편향적 평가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냈다. 주요 매체들은 심사 기준의 일관성과 공정성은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핵심 요소인데 이를 놓치고 있다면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성공이 어려울 것이라고 보도했다. 또한 이와 관련된 기사들은 마스터진의 개편과 공정한 평가 기준 수립이 시급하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인용하며 프로그램의 개선 필요성을 강조했다. 이처럼 팬들과 언론이 보여준 놀라운 반응은 현역가왕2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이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변화를 모색할지 또는 기존 방식을 유지할지는 앞으로의 행보에 따라 대중의 평가가 크게 달라질 것이다.